네, 여러분. 그 다음 내용 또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지금 워터는 스타보드 쪽으로 가고 있고, 0.1도까지 잡혔네요. 0.0이 되면 업 라이트라고 해서 직립이 됩니다. 직립, 직립 보행이라 말 들어봤죠. 직립 배가 바로 어, 좌우가 균형이 맞아진다라는 얘기입니다. I'll stop the pump. Here we go. 자, stop the pump. 했죠. 음. 0.0 하고 오토로 켜놓으면 알아서 또 오토 힐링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배를 음 직립 상태로 그대로 유지를 딱 시키겠죠. 왔다 갔다 하면서 <놀람> 자 보면, 당직 끝에는 이렇게 엔트리를 작성을 해야 된다라고 됐고 뭐... 여기 보면 아 어, 아마... 이거는 자이로 에러... 잠깐만요, 뭐라고 했냐? p o s i t at... 아, 포지션 라 t i 드롱 l a t 아, so at 4 o'clock this morning i had signed in basically saying that i assumed the watch the vessel's idle and we're awaiting the fog to clear um, not really much had happened over the past four hours so there's no other entries i need to make but i will sign out 자 라이트 라인 그 다음에 갱에이 뭐 이런 상태들을 다 점검했는데 다 괜찮다. 그 다음에 세큐리티 메인테인드 베슬 아이들 아이들이란 말을 좀 많이 쓰는 배들이 있는데 아이들이란 말이 말 그대로 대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에서 대기하고 있는 상태를 아이들이라는 표현을 많이 해요. 잠깐만요. 아 글씨를 못 알아봐 가지고 말로 한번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아노 바이올레이션 오프 vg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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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ning the vessel general permit. Vessel uh, general permit이라고 하는데, 이게 아마 예전에 미국 들어갈 때 VGP 기사 막그 저기 로고보이 적을 어떤 게적었냐면 g r 이 y Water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배에서 발생하는 기름이 섞이지 않은 생활용수나 세정수 등을 g r 이 y Water라고 또 많이 표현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물창에서 나오는 기름이 섞이지 않은 세정수, 잔류물 이런 걸 말하는데, 그런 것들도 항구 내에서는 배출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VGP Best General Permit 관련된 사항들을 준수하고 있다라는 기사를 다 적은 것 같아요. That's just a walk around the deck and ensuring that we're not polluting any uh, any type of oil or other pollutants over the side. Then we need to do weather information. So we have a uh, computer here that takes readings from various sensors outside. including a barometer and a wet and dry bulb for uh, air temperatures 10.9 celsius is the dry bulb the wet bulb is 10.5 and it's 10.13.2 millibars for the pressure mm, and fog port side to earth uh, the sea mm. temperature we can get from 자 방금 뭐냐면 날씨는 포구고 그 다음에 자연접안했다 포트사이드 투 벌스라고 되어 있죠. 자연접안했다라고 적어놨네. 보통 우리 한국에서는 뭐 얼롱사이드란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얼롱사이드란 말이 그쪽으로 붙었다. 이 말입니다. 포트 얼롱사이드라면 포트 쪽으로 접안했다. 스타보드 얼롱사이드라면 스타보드로 접안했다. 라는 말입니다. 얼롱사이드. 온도 11.6도인가 보네. 요 밖에 많이 춥네요. 자, 방금 바람은 불어오는 곳에 방향을 적어주면 됩니다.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고 있죠? 노스 이스트겠죠. 노이스트. 노이스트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 노스 이스트의 11 노트. This is recorded in Beaufort scale. 이것은 뷰포트 스케일로 적어야 된다라고 하죠? 1 1노트면 뷰포트 스케일이 한 3, 4 어디 정도 될까요? So that's a force 4. 뷰포트 스케일이 1 1에서 16노트가 4네요. 뷰포트가 스케일이 저도 다 외우지 못합니다. 그냥 보고 적으면 됩니다. From the northeast. From the northeast. And since we're in the harbor here. n u r e c o r 요거는 어 찰스턴에서 휴스턴 휴스턴도 가봤는데 쌤도 휴스턴이 지금 미국 중부의 멕시코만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휴스턴은 파나마 우나 통과해 가지고 한 하루 반 정도 좀 올라가야 됩니다. o okay, k so my morning watch is now over 50분, 모닝와치 끝났다네요. 아, 피곤하겠다. 3시 반에 일어났는데 지금 새벽을 꼬짝, 꼬박 꼬기 때문에 엄청 잠 n 것 같아요. Be, uh, kind of the, uh, up, on and... 파일럿 온보드는 p i 끝났기 때문에 핸드오버 l o t o n b o a r d 는그가 클리어되면 탈 건데 일단 당직 끝났기 때문에 핸드 오버. 인계를 해주겠다고 합니다. 어 뭐냐? 머스크 몬타나, Friday, February 12. 지금 2021년 이거. 브렉퍼스트. 와 얘들은 이거 점심, 아침 점심 메뉴까지도 다 게시를. 아 맞다, 우리 원래 게시 해놔야 됩니다. 그 MLC 규정상에 보면 식당의 그 선원들 식사하는 메뉴도 게시하라 돼 있거든요. 근데 엄청 깔끔하게 돼 있네. 이거는 보통 신랑사들이 우리가 작성했었는데 얘들은 이거 폼도 엄청 깔끔하고 양식 이 깔끔하네. 칠드 주스 시원한 주스하고 핫 오트밀, 오트밀, 베이컨, 소세지, 팬케이크. 와 엄청 맛있는 거 많이 먹네 아침에. 어솔티드 프레시 프루트 브렉퍼스트 페스트리 에그 투 오더, 어솔티드 시리얼. rolls 베이글 bread bagels 와 얘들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네. 이게 서양식단 이렇게 아침 먹고 브릿지 당직 서면 당직 살만하겠다 진짜. 점심때 피자 스위트 칠리 글레이즈드 치킨 윙 치킨 윙 먹네. 스팀드 라이스 그다음 프렌치 프라이 블랙빈 와 맛있는 거 많이 먹네 맞죠?

점심인가? 아까 밥 먹은 것 같은데 음, 그래 이렇게 야채를 말 먹어야 돼요. 그래서는 야채가 항상 그 빨리 떨어집니다. 그래서 자주 실어야 되고 브로콜리 맛 없어도 여러분 그 하여튼 식사 잘 챙겨야 됩니다. 아, 전, 피자. 음, 괜찮네. It's 12 15, just got the all hands call, so that means we have 30 minutes to report to our stations. 자, 보면 all hands call in our midi, Churang Samshpunjane, Churang Samshpunjane, Churang Samshpunjane, u r a g s t m h p a n e c h a n g s a a n e Churang Samshpunjane, Churang s a m s h e a n s a m h a n e c h m s n u r e s a m r e p u r a n g s u r s a a n e c n Samshpunjane, Churang Samshpunjane, Churangshpunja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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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u r a n g s h p u n 보통 출항 1시간 전에 각자 방에 지금 당직사관이 전화를 다 돌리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사망산대데이 양사님, 이랑사님 깨워야 된다 그러면 예, 이 양사님 출항 1시간 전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 알겠어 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그러면 출항 준비를 하자 이 말입니다 점심 먹고 이제 브릿지 올라가네요 출항 준비해야지 the i now heading to the turning basin before heading outbound the channel to sea. 자, turning, 어, 뭐라고 되있죠 turning out to basin, outbound vessel, outbound가 출항한다는 의미입니다. b f o r heading outbound the channel to sea. 자, for heading to outbound, outbound는 밖을 향하다, inbound는 안을 향하다니까 입항하는 선박, outbound랑 inbound라는 말을 잘 외워두세요. 20배속으로 지금 이안하고 있는 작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항했고자 보면 이쪽에서 물이 많이 나오죠. 지금 보면 터그인지 바우스러스턴인지 모르겠지만 물을 뿜어내고 있기 때문에 배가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당연한 거지만, 자 이제 교량 통과하는데. 어, 보통, 이렇게 교량 통과할 때 보면, 어, 여기, 그, 높이가 충분한지, 안 한지, 처음 간 항구 같은 경우에는 에이전트에다 무조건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 배가 이 높이를 통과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부분도 혹시라도 차고가 생기면 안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교량 통과하게 되면, 밸북에다가 패스트 브릿지, 패스트 브릿지 몇시몇 분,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부 보이죠? 부 보이고, 자 여러분 미국은 A 지역이기 때문에 좌현 홍등과 동일한 색깔인 레드 부위랑 일치가 되어야 됩니다, 맞죠? 우리나라는 B 지역이기 때문에 좌현 홍등과 반대 색깔인 초록 색깔 부위가 왼쪽에 오도록 항해를 하면 됩니다. A 지역, B 지역 헷갈려 가지고 또 항로 반대로 타면 큰일납니다. 1시 40분, 파일럿 체어에 앉아 있는 걸 보니 도선사인가 봅니다. 자, 오토파일럿 앞에 있는 타수 항해사겠죠? 선장님 아닌가 싶습니다. 뭔가 느낌상. We 자, we are now underway. 자, underway는 항해 중. Found the channel under p i l o a g e and I've been relieved by the second mate as the officer of the watch. 자, now second mate가 officer of the watch로 지금 하고 있다. 아마 지금 왜또 점심이우미 이항사 시간인데 왜 third mate가 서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선장님이 아, 도선사일 수도 있습니다. 자, 데스로에 타니까, 데스로에 타면서, 텔레그프 조작하고, 다 하고 나면, 데스로에 썰 해야 되겠죠. 당연한 거지만, 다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데스로에 다 하고, 복창을 하, 그, 이행 완료를 언급하려면, RPM이 올라와야 되겠죠. 이상하네. 네슬로야하고 네슬로이드 썰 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책에 나오는 푸셔 바지가 궁금했죠? 얘 지금 보면 얘가 바지인데 얘가 푸시 해가지고 미는 게 바로 푸셔 바지입니다. 지금 아마 이렇게 연결된 상태인 것 같아요 여기가. 요런게 이제 탱커들이 주로 접안하는 그 파이프라인들이 쭉 빠져나가시고 이렇게 접안하는 곳입니다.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홈이 파진 것처럼 되어있는 곳이 바로 뭐다? 베이와 베이 사이에 캐츠웨이라고 해가지고 아, 정리하겠습니다. 크로스테크, 데크, 크로스테크라 해가지고 베이와 베이 사이에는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라싱 브릿지도 있어야 되고, 레싱 브릿지라고 해서 컨테이너가 2단, 3단, 4단 올라가게 되면 그 컨테이너들을 잡아줄 수 있는 바를 설치하는 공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레싱 브릿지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베이와 베이 사이에 이렇게 틈이 있는 것처럼 생기, 생겼습니다. 자 보면 여기 보면 얘들이 있고 얘들이 바로 그 인디케이터입니다. 윙에에서 보면 도선사님들이나 선장님들이 요거를 보고 아, 우리 배가 지금 엔진을 쓰고 있구나. 어 스턴이구나. 어 헤드구나를 알수 있는 겁니다. 자, 얘는 바우스 로스터나 각종 장비들이 그 눈에, 눈에 맞으면 안되기 때문에 커버로 씌우는 겁니다. 그래서 윙에서도 바우스 러스터를 컨트롤 포지션을 이쪽으로만 넘기면 윙에서도 바우스 러스터를 쓸수 있습니다. 지금 본인은 할일다 했고 이제 사망사가 워치를 어, 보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끝났다라고 하네요. 머스크 몬타나 모자 이쁘네요. Uh, until... 자 4시부터 또 당직한답니다. 그래서 좀 쉬어야 되죠 지금 새벽 당직 서고 점심 먹고 또 지금 출항했으니까 엄청 피곤할 것 같아요. Watch cycle routine. So um, passing by uh, some of the great reserve fleet here. These are uh, Great old, um military cargo ships, and right now they're ROS reduced operating status. So they're just waiting to be activated, such as a time of war. 자, 이선이 어, 이 선박들은 현재 사용하는 선박들 은 아니고 지금 전쟁이 나거나 사용할 수요가 생기게 되면 사용되기 전까지 대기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정비 상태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 오래된 배드인것 같고. 자, pretty foggy라고 하는데 지금 안개가 많이 꼈다. 이렇게 교량 통과하면 패스트 브릿지라고 로고북 있고, 아 저기 벨북이 적어, 적어줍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던 MOB가 시그널이 달려 있고 여기 링이 달려 있죠. 핀만 뽑으면 얘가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어, 저기 메너 보보대된 사람에게 바로 쓸수 있습니다. 자 리모트 와이어 지난번 영상에 설명했죠. 사람이 혼자 탈출하게 되더라도 이 리모트 와이어가 어, 구명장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명장 안에서 이 와이어만 잡아당기면 진수가 마지막에될수 있습니다. 리모트 와이어 기억하세요. 어... 아, 이 저기 좀 신기한 장면인데 머스크 몬타나 외국 선박들 같은 경우 조리 보원이 이렇게 여성이 생선을 하시네요. 그래서 밥을 아마 아무래도 이렇게 남성 보원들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퀄리티 있게 잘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호탕하게 웃으시면서 지금 밥을 갖다 주시는데. Thank you, welcome. 이렇게 서로 인사해야 됩니다. 배에서 무조건. 자, 18시가 됐는데 자기 당직이 지금 절반이 끝났답니다. 자, 저쪽에 보면 내 당직. 파트너, 브랭커가 있답니다. 타수겠죠? V 하네요. So check in. Watch here. And 자, 보면, 요거 조금만 흔들렸는데, 깨끗한 걸로 다시 봅시다. 자, 보면, 어, 티스에 루트 플래닝 된게 지금 오버레이를 해놨기 때문에, 어, 레이더상에도 루트 플래닝 소스를 가져오게 되면 이렇게 띄울 수 있습니다. 띄워놓고, 우리 배, 어, 지금 헤딩 라인이 쫙 떠있고, 뭐, 배가 많이 없네요. 그 다음에 잔상들이 좀 떠있는데, 요거는 C 클러터 가지고 개인을 조정해 조정해주면 되겠죠. 음, 지금, 이제, 그거, 디머로 더스크로 바꿨겠죠. 자, 내가 당직 끝나고 내려가는 중이지만, 남들은 내 당직 끝나는 그 시간에 자고 있거나 쉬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고성방가 슬리퍼 찍찍 끌고 다니면서 선을 넘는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선 생활관에서 서로에게 선을 지키는 행동들을 배워나가는 겁니다. 아, 당직 끝나고 방이오면 얼마나 좋겠어. 이제 쉬어야지. disturb the bridge 자, Just got... close the blind disturb the bridge back in my room it's 8 o'clock at night so i'm officially done for the day and uh, every day is a little bit different but a lot of days are very similar you kind of get into this uh, same routine as a watch officer and you know the days all start to kind of blend together and they go by pretty quick after you've been on here for a little bit 자, 보면 뭐, 하루하루가 달라 보이지만 대부분 비슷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멀천 마린. 그 상선 타는 사람들 배에서 하루하루 잘 즐기면서 생활하라. 이렇게 이야기로 끝이 났습니다. 자, 오늘 그두 타임에 이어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고 싶었던 이야기는 정말 평범하고 별것 없어보이고 똑같아 보일지라도 이렇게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우리에게는 주어진 것들이 소중해 좀 여기면서 여러분들도 어, 친숙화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이렇게 한번 또 담아보았습니다. 음, 브라이언 보일 영상이 여러분들의 실습을 또 승선을 준비하는 과정 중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바라고 저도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온라인 때마다 이렇게 준비를 계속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